여기는 반포 세빛둥둥섬입니다. 세빛둥둥섬, 세빛섬. 이렇게 세빛섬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세빛섬이 이렇게. 아, 야경 이쁘죠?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세빛섬입니다. 세빛섬, 세빛둥둥섬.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세빛섬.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세빛섬의 비어 가든. 반포 야시장 열려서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야시장 열려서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사람이.
저희 비어가든 주문 마감했습니다.
끝났어요. 선생님, 저거 몇, 몇 시까지예요? 분수는 몇 시까지예요? 그거는 저희도 몰라요. 저희가 하는 거 아니고. 아, 맨날 달라요. 아. 여기는 세빛섬입니다. 세빛섬. 세빛섬의 야경입니다. 세빛섬의 야경, 야경 죽입니다. 세빛섬의 야경입니다. 야경. 세빛둥둥섬입니다. 세빛둥둥섬. 이거 화장실 어떻게 있는지 혹시 아세요? 세빛둥둥섬의 야경인데요. 저는 지금 화장실을 찾고 있습니다. 아, 지에스 이십오 있네요. 여기 지에스 이십오. 아, 여기 있겠군요. 여기 있겠군요.
어우, 삼 층으로 가야 돼서 화장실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삼 층에 한번 가봅시다. 삼 층에 한번 가서 봅시다. 화장실 삼 층에 있나? 화장실 좀 갈라, 화장실.
화장실 일 층만 이용 가능하세요. 여기 이용 안 되십니다.
여기 세빛둥둥섬 안에 있는 세빛 뷔페, 뷔페 있고요. 여기 일 층에 화장실이 있는데 사람이 엄청 줄이 깁니다. 화장실 들어가는데 한 이십 분 기다려야 됩니다. 이십 분. 여기는 세빛둥둥섬입니다. 세빛둥둥섬. 여기 옆에.
아, 이 집이구나. 이런 집이지. 이 집이구나.
안녕하세요.
알겠어. 홍보대사. 하면 되지 뭐. 재밌어.
아까 전까지.
어? 어려.
이거 보려고 여기 이 작은 거 하나.
네, 문재인 덩어리를 이제
아니, 와, 남행자다!
아, 감사합니다.
와, 잘생겼다!
여행자 여행자 코스 하셔가지고. 근데
근데 제가 지금 지에스 앞에
그러니까 아니면
네네.
아니면 마트
뭐야?
공연하는 사람들 있어 사진 좀 같이 찍으려고 공연하는 사람들하고 사진 찍으려고 사진 찍으려고. 카메라 사진.
아니, 나를 뽑으라는 게 아니었어.
마르 이거 네 검이지. 어, 내 거.
야, 칼 들고 한번 좀.
아, 카탈 검. 근데 이거 잘 빠져. 그거 조심해야 돼. 잘 빠져.
같이 사진 하나 찍고 싶은데요.
아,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공연하세요? 무슨 공연하세요 오늘?
아니요, 그냥 하던 게임 구조물 여기 설치했다 해가지고.
아, 이거요?
네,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아, 여기. 아, 너무 예쁘게 분장해 오셔가지고.
난 자신 있어.
이런. 나 오늘 오전에 오전에 안에
동영상 찍으려면 뒷분에게 허락 맡으셔야 돼요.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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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빨리 하세요.
예?
허락 맡으셔야죠 지금.
아, 허락 맡았어, 허락 맡았어요. 아, 허락 맡고 지금 사진 찍었어요, 같이.
아유, 동영상도 뭐라고?
어, 어, 어떤, 어떤 분이에요? 여기 뭐, 뭐 하는 분이에요? 여기 지금 이거, 이, 이, 지금 오늘?
아, 지금 요거 저 파란 색깔 기둥 보이시죠?
예. 예.
그 지금 원, 어떤 게임 장르 이벤트 때문에 여기서 예전에 여기 퍼레이드 축제 같은 걸 했었는데 여기서 뒤풀이 겸 여기다 이거 한번 꽂아놨으니까 여기서 사진 찍고 가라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아, 아. 아, 아.
아, 저 혹시 이거 동영상 같은 거 여기 찍으셨잖아요.
아. 예.
아, 그
아, 같이, 같이 지금 사진 찍자. 제가 지금 허락 받고 지금 찍었어요. 잠깐 한 번.
아.
예. 와, 무슨 뭐, 뭐 게임 뭐, 뭐 그거 하나 본데 여기?
아, 지금 사진 찍었습니다. 여기 배우들하고, 배우들 뭐 촬영 왔나봐요. 뭐, 뭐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무슨 촬영인지 모르겠는데 뭐 배우들하고 사진 찍었어요. 지금 여기 배우들 촬영하네. 지금 무슨 촬영, 무슨 촬영인지 모르겠어요.
와,
연예인들 촬영 왔습니다. 촬영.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 한강공원에 사람들 많습니다. 사람들 많습니다, 한강공원에. 와, 사람들 바글바글합니다. 여기는 한강공원입니다. 반포 한강공원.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는 반포 한강공원입니다. 여기, 그, 여기 세빛둥둥섬인데요. 여기 이 층에 뷔페 있고요. 뷔페, 이 층에 뷔페, 채, 뷔페 있고, 일 층에 지에스 이십오 있고 화장실이 있는데 사람들 바글바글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 그 사람들이 화장실 다 어디를 갑니까? 줄 서서 쭉 서가지고 남자는 이십 분, 여자는 사십 분 정도 기다릴 것 같아요. 그 정도는 안, 안 되겠죠? 아무튼 엄청 기다립니다. 아무튼 엄청 기다립니다. 엄청 기다립니다. 엄청 기다립니다. 엄청 기다립니다. 여기서 건너야 되겠습니다. 신호등 건너야 되겠습니다. 신호등 건너야 갈 수가 있죠. 전 못 가요. 아유.
몰라, 나 몰라.
신호등을 건너야 가요, 여기서. 신호등을 건너. 왜 빨간불인데 건너지 다? 나도 건너지. 몰라. 왜 그래? 파란불이구나. 바뀌었구나. 와, 사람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니, 여기 뒤로, 뒤로 가라면.
여기는 반포 한강공원입니다. 반포 한강공원. 자기야, 어? 어? 우리 여기서 만났네. 어, 왜? 멋있다. 멋있다. 오, 멋있어. 멋있어. 어, 밤에, 밤에 제트스키 타니까 멋있다. 아, 나 짱이다.